대표님, 오랜만입니다. 요즘 어떻게 지냈어요? 요즘 하시는 사업은 뭐가 문제예요? 마케팅? 마케팅 쉽지 않죠. 그럼 대표님, 제가 딱 세 가지만 알려드릴게요. 이거 대표님만 알고 계세요. PDCA, STP, CPA. 딱 이 세 가지만 알고 있으면 마케팅은 끝입니다. 아시겠죠? 일단 자세한 얘기는 여기 사람 많으니까 나중에 저희 사무실로 한번 찾아오시죠. 회사 포켓 하셔야죠.